음, 날이 점점 더워지고 한여름이 되어 가면서 도라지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여기는 올해가 아닌 작년에 도라지 종근으로 사서 심었던 자리이고요. 일 년을 지내고 이제 다시 한 해가 더 되었어도 아직까지는 뿌리들이 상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잎과 줄기가 잘 자라서 꽃도 화려하게 피워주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도 듬성듬성 비록 잡초들 사이에 있지만 도라지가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. 사실, 어, 이쪽은 도라지가 죽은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새싹이 다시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. 어, 올, 올해는 좀 더 뿌리가 커졌을 것 같으니까, 어, 시들고 나면 뿌리를 한번 수확을 해볼까 합니다. 당분간은 도라지 꽃구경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옆으로 좀 더 가다 보면, 어, 지금 요 며칠 비가 내리면서 좀 바람이 살짝 불었는데 아주 도라지들이 다 길게 뻗어간 친구들이 완전 다 쓰러졌어요. 여기는 올해 봄에 도라지 종근을 구해서 심은 자리이거든요. 여기도 다행히 이렇게 비록 좀 쓰러지긴 했지만은 꽃도 피우고 잘 자라주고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꽃이 피워주고 이제 막 꽃이 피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. 여기에 저희 어렸을 때는 요런 거 있으면 턱 눌러서 하면은 이 터지는 소리가 났잖아요. 요런 놀이도 하면서 즐겼었는데 오늘 또 한번 해볼까요? 어디 볼까? 와, 뻥! <laughs> 여전히 재밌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도라지 또 저희 텃밭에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